안녕하세요. 분석왕 김프로티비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발매 중인 승부식 칠십오 회차 코리아컵 국내 축구 여섯 경기 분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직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포항 스틸러스는 경기 전략에 있어서 주전 선수들을 적극 활용할 계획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전 경기에서도 로테이션을 시도했던 점을 고려하면 조르지, 이호재, 정재희와 같이 단기 득점 능력이 떨어지더라도 수원의 수비 라인을 도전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됩니다. 수원 삼성은 수비 개선에 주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센터백들이 쉽게 노출될 수 있는 점을 감안하면 실수로 인한 실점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격력 측면에서는 전진우, 김주찬, 뮬리치의 경우 느린 공격 템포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변성환 감독이 첫 승을 기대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포항은 일방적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수원은 역습을 활용하려 할 것이나 공격력 부족으로 실점 이후 반전할 수 있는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포항이 이 경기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크나 득점이 대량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포항 스틸러스의 승을 추천드립니다. 김포에프씨는 상대의 강력한 공격력을 고려하여 수비적인 전략을 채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플라나와 루이스 등을 전방에 배치하고 라인을 내려서 후역습을 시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전략이 이 부 리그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지 의문이 있습니다. 특히 전북현대와 같이 강한 상대에게는 무실점으로 버틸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전북현대는 문선민, 전병관, 송민규 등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어 하부 리그에서도 주목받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김포에프씨가 채택할 수비적 전략을 고려하면 대량 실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극단적인 선수비 전략으로 상대의 공세를 억제하며 근소한 차이로 경기를 이끌어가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포에프씨는 경기를 컨트롤하며 후반전에 승부를 띄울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북현대의 공격력과 경험을 감안할 때 전북이 극적인 차이로 승리를 이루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김포에프씨가 극적으로 승부를 뒤집어 이길 수 있는 상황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전북현대 승을 추천드립니다. 부천에프씨는 극단적으로 수비적인 전략을 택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이는 루페타와 바사니 등을 활용한 제한적인 역습을 중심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수비에 집중할 경우 자체의 득점 능력이 저하될 수 있어 상대의 실점을 따라잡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광주에프씨는 공격적인 전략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최경록, 엄지성, 베카 등은 상대의 수비를 밀어붙이며 페널티 박스 안팎에서의 공격을 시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부천의 밀집 수비에 막힐 가능성도 있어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부천에프씨가 예상보다 선수들이 선방할 수 있겠지만 광주에프씨는 그들의 수비를 뚫고 승리를 이끌어낼 집중력을 보일 것입니다. 다만 압도적인 점수차를 기대하기보다는 광주가 경기를 주도하며 승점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 승을 추천드립니다. 성남에프씨는 상대가 극단적으로 내려서는 전력이기도 하며 성남이 최근 화력을 크게 끌어올린 상황에서 굳이 뒤로 물러서서 수비지향적으로 나설 가능성은 낮습니다. 즉, 후이즈를 필두로 상대 수비진의 부하를 가한 후 본인들의 강점이라 볼 수 있는 후반의 승부수를 띄우겠습니다. 이를 통해 박지원이나 김정환처럼 준족의 윙포워드를 적극 기용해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는 시간대를 통해 골을 넣어 근소한 한 골차 승리를 따낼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충북 청주는 이들의 선수비, 후역습이 꽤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건 사실이지만 득점력이 지나치게 떨어지는 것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즉, 오두, 파울리뉴, 장혁진 등 실점하더라도 따라잡을 수 없는 공격진을 갖추고 있는 청주의 현 상황을 보았을 때 성남의 골문을 열어젖히는 건 힘들어 보입니다. 더군다나 청주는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는 칠십 분경부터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잦은 상황이기에 후반전에 강한 성남을 상대로 무실점으로 틀어막는 건 어려워 보입니다. 성남에프씨가 보다 우세한 전력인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충북 청주 상대로 대량 득점 승리를 따내기에는 부담스러운 밀집 수비를 갖추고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즉, 한쪽으로 크게 치우친 점수 차보다는 근소한 한 골 차 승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성남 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울산현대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보야니치, 주민규, 엄원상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백업 자원인 팔 년생 아저씨 이청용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남에프씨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용병 아라블리하고 에프씨 서울 출신 공격수 윤주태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다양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이민혁하고 설현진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객관적인 전력면에서 홈팀 울산현대가 더 압도적인 전력을 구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 봐야 할 부분은 외국인 공격수 마틴 아담이 유로 이공이사 출전을 위해 자국인 헝가리 대표팀에 합류한 상태고 주전 윙포워드 루빅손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해 있는 상태입니다. 주전 수비수 김영권하고 황석호 역시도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 즉 주말 서울전에 출전했던 주전급 선수들이 휴식 없이 이번 경기에 모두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안 그래도 서울전에서 특히 후반전 경기력이 좋지 못한 울산이었는데 홍명보 감독이 며칠 만에 새로운 플랜을 만들어 나올 것이라는 기대를 걸긴 어려운 실정입니다. 반면에 경남에프씨의 경우 비록 이부 리그 팀이긴 하지만 프로무대에서 잔뼈가 굵은 지도자 박동혁 감독의 지도 아래 사 사 이 두 줄 수비 전술이 팀에 완전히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지쳐있는 울산 선수들이 경남의 탄탄한 사 사 이 두 줄 수비 조직을 쉽게 뚫어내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무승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인천유나이티드는 해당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에도 어느 정도 신경 쓰는 모습이었습니다. 즉, 무고사 박승호, 제르소의 삼각편대와 중원에서 의외의 한방을 보여주는 음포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릴 수 있겠습니다. 득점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전력이기에 상대와 화력 대결을 펼쳐도 결코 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들도 공격지향적으로 나섬으로써 동반되는 실점 관리 능력의 부재로 어느 정도 골을 내어줄 가능성도 함께 고려해야겠습니다. 김천상무는 신병 위주의 스쿼드 구성은 사실상 도박이라 보면 좋을 듯합니다. 다만 개인 기량에 있어 상대와 견주어도 크게 떨어지지 않는 점이 있습니다. 즉, 이동경, 이동준 등을 통해 어느 정도 따라붙는 양상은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들의 조직력이 아직 잘 다져지지 않은 점을 감안했을 때 결국 뒷심 부족으로 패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패하더라도 압도적인 점수차가 벌려지면서 패할 확률은 지양하는 게 좋을 듯합니다. 인천과 김천상무 두 팀이 화력 대결은 한쪽에 치우친다고 보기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즉, 어느 정도의 난타전 구도를 잡는 건 나쁘지 않은 판단입니다. 다만 조직적인 측면에서 보다 우세함을 드러낼 수 있는 전력이 인천유나이티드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한쪽으로 크게 치우치는 득점이 아닌 근소한 한 골차 승리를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인천 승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승부식 칠십오 회차 코라이컵 국내 축구 여섯 경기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선수들의 부상 현황 및 복귀 현황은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며 보시는 분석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경기 정보와 예상 라인업을 토대로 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하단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와 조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